G 이십 주요 이십 개국 정상들이 내년 중반까지 전 세계 백신 접종률을 칠십 퍼센트까지 끌어올린다는 목표를 제시했습니다. 모든 나라에 대한 공평한 백신 공급을 강조한 것인데, 백신 공동구매 프로젝트 코백스는 행정 절차 문제로 여전히 백신 공급이 지연되고 있는 북한에 백신을 지원할 준비가 돼 있다고 밝혔습니다. 안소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G twenty 주요 이십 개국 정상들이 로마에서 이 년 만에 대면으로 개최된 G twenty 정상회의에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백신의 전 세계 공평한 보급을 강조했습니다. 정상들은 G twenty 정상회의 공동선언문을 통해 올해 전 세계 인구의 사십 퍼센트, 내년 중반까지 칠십 퍼센트라는 신종 코로나 백신을 접종하겠다는 목표를 밝혔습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팬데믹에 대처하는 가장 중요한 수단 가운데 하나가 백신이라는데 정상들이 동의하며 전 세계로 백신을 확대하기로 약속한 겁니다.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은 최근 영상 메시지를 통해 미국은 이미 전 세계 백여 개 나라에 일억 육천만 도스 분량의 코로나 백신을 공급했으며 추가 지원에 나설 것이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We've already shipped nearly a hundred sixty million doses to one hundred countries, more than every other country has donated combined. Today, I'm announcing another historic commitment. The United States is buying another half billion doses of Pfizer to donate to low and middle income countries around the world. This is another half billion doses that will all be shipped by this time next year.
북한은 아프리카 국가 에리트레아와 함께 전 세계에서 코로나 백신을 공급받지 못한 두 나라 가운데 한 곳입니다. 백신 공동구매에 배분 국제 프로젝트인 코백스는 일 일 북한에 대한 백신 지원 상황을 묻는 브이오에이 질문에 여전히 북한에 백신 접근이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코백스의 지원을 받을 자격이 있는 모든 저소득 국가 등과 마찬가지로 상황이 허락할 때 북한에 지원할 준비가 돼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앞서 코백스는 지난 오월까지 북한에 백신 백칠십만 회분을 일 차 공급할 계획이었지만 북한이 행정 절차를 마무리하지 않아 여전히 백신 공급이 지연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또 북한의 중국산 백신 시노백 이백구십칠만 회분 지원 계획을 밝혔지만 지난 구월 북한은 유엔 아동기금 유니세프를 통해 코로나 상황이 더 심각한 국가에 백신을 재배정하라고 권고했습니다. 일 일 오후 두 시 사십 분 현재 국제 통계 사이트 Our World in Data 집계에 따르면 전 세계 인구의 사십구 점 오 퍼센트가 코로나 백신을 적어도 한 차례 접종했습니다. 저소득 국가의 경우는 전체 인구의 삼 점 육 퍼센트만이 최소 일 차 접종을 끝낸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백신 접종률이 가장 높은 국가는 아랍에미리트로 전체 국민의 구십육 점 팔 퍼센트가 일 차 접종을 마쳤고 팔십육 점 팔 퍼센트가 접종을 완료했습니다. 포르투갈과 쿠바가 최소 일 차 접종률 팔십팔 점 육 퍼센트와 팔십칠 점 사 퍼센트로 그 뒤를 이었고 칠레와 케이맨 제도가 팔십사 점 이 퍼센트와 팔십삼 점 육 퍼센트로 접종률이 높은 국가 오 위와 육 위를 차지했습니다. 미국은 전체 국민의 육십오 점 구 퍼센트가 적어도 한 번 신종 코로나 백신을 접종했고 오십칠 점 이 퍼센트가 접종을 모두 마쳤으며 한국의 일 차 접종률은 팔십 점 이 퍼센트, 접종 완료율은 칠십오 점 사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VOA 뉴스 안소영입니다.